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어 가지고 오늘 선돌이 왔습니다. 선돌이 왔는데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어 가지고 여기서 농어 낚시하러 왔습니다. 나 오늘 날씨 덥네요. 날씨가 엄청 무척이나 덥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를 들어가면 돼요. 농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지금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가 문이 열어져 있거든요. 문이 열어져 있으면 여기서 낚시할 수 있어요. 여기 지금 물이 들어와 가지고 여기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 갯지렁 끼면 너무 미끄러워 가지고 저는 항상 염장을 좀 하거든요. 반숙성 염장이라고. 아, 미끌거려 가지고 끼기가 너무 불편해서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봉돌은 14호를 썼고요. 또 14호 썼는데 여기가 이게 부유물들이 있어서 좀 고려하면서 던져야 돼요. 이쪽으로 한번 던질게요. 멀리 던질 필요 없어요. 가까운 데 이렇게 던지시면 돼요. 네. 멀리 던질 필요 없어요. 오, 바로 입질 옵니다. 던지자마자 오, 바로 입질 와요. 바로 입질 옵니다. 오, 바로 입질 왔어요. 뭐 잡은 것 같은데? 아, 망둥어. 아, 오, 망둥어 이제 크네요. 이제 여기 손들이 확실히 망둥어 사이즈 큽니다. 보이시나요? 오, 망둥어 사이즈가 큽니다. 20cm 넘어요. 이거. 오, 사이즈 커요. 야, 좋다. 손돌이 망둥어는 확실히 사이즈가 큽니다. 야, 17이니까 야, 한 22, 23 정도 될 것 같아요. 우, 와, 방생. 오자마자 그냥 채 1분도 안 돼서 잡았어요. 1분도 안 돼서. 던져보자 한 30초 만에. 예, 한 30초 만에 잡았네요. 자, 다시 이쪽으로 던졌습니다. 던지자마자 한 30초 만에 또 잡힐 거예요. 지금 뭐 던지면 잡혀요. 깔딱깔딱 치면 바로 또 물 겁니다. 아, 이렇게 부유물이 여기까지 떠내려 와가지고 장난 아닌데요. 아, 비가 저번에 많이 와서 그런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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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습니다. 오, 손맛 좋다. 근데 작은데 손맛 좀 좋다. 오, 망둥어 그냥 던지면 무네. 던지면 물어. 아, 방생. 지금 뭐 멀리 던질 필요도 없이 그냥 가까운 데 있다가 그냥 던져도 망둥어는 무니까 깔딱을 잡으랐는데 오늘도 망둥어 파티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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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한 넣자마자 1분 안에 잡힙니다. 넣자마자 한 1분 만에 잡혀요.
어우, 오, 재밌다. 넣자마자 그냥 넣자마자. 오, 씨알 굵네. 어? 씨알이 굵고. 야, 여기 이쪽은 선두리 쪽은 상당히 더 망둥어 커요. 한 20cm. 방생. 또 치네. 톡톡 칩니다. 오, 잡았네. 걸렸어. 아, 물었다. 물었습니다. 물었습니다. 아, 깔따구네. 역시 작은 깔따구. 아직도 작네. 아직도 깔따구인데 작습니다. 깔따구 이 정도 되는 깔따구입니다. 너무 깔따구. 17 정도 되는 너무 깔따구예요. 방생. 망둥어를 깔따구는 계속 잡아보겠습니다. 근데 물이 확실히 많이 들면 잡았어요. 던지면 무네요. 망둥어는. 망둥어는 던지면 물어요. 오늘도 한 망둥어 한 100마리 잡겠네요. 오늘도 한 망둥어 100마리 잡을 것 같아. 자, 이렇게 까딱까딱 초리대를 까딱까딱 해주면 잡았습니다. 또 그냥 던지면 물어요. 1분 안에. 망둥어 한 1분 안에 물 잡힙니다. 여기는 확실히 커요. 여기는 확실히, 여기 선두리 확실히 망둥어들은 큽니다. 성둥 망둥어들은 커요. 와, 보세요. 크죠? 부르면 망둥어 달라요. 확실히 사이즈가 크고. 와, 또 잡았습니다. 또 잡았어. 예. 그 씨알이 안 크네. 씨알이 안 커도 한 17 정도 돼요. 한 20 됩니다. 20. 20 정도 돼요. 사이즈가. 여기는 굵네. 사이즈가. 까딱까딱 해주면 또 확 물 거예요. 어우, 오, 힘 좋다, 힘 좋다. 오, 얘는 힘이 좋다, 힘이 좋다. 쌍거리 역시. 힘이 좋으니까 쌍거리. <laughs> 쌍거리. 와, 얘는 크다. 와, 크다, 얘는. 와, 얘는 몇 센치야? 얘는 한 25 되겠는데? 야, 얘는 한 25 되겠습니다. 얘는 한 25. 와, 큽니다, 얘는. 와, 크다. 오, 잡았다. 와, 얘 크다. 얘도 크다. 얘도 망둥어 큽니다, 얘도. 와, 얘도 사이즈가. 오, 얘도 큽니다. 와, 크다. 크죠? 야, 17이니까. 야, 한 23 정도 되겠는데, 23. 얘도 한 23 정도 될 것 같아요. 오, 23.
선도사리 선착장에서 망둥어를 원 없이 많이 잡아가지고 지겨워가지고 이제 깔따구 잡으러 가려고. 농어 깔따구. 너무 지겹네요. 맨날 망둥어만 나오니까 너무 지겨워서. 자, 다시 모기지옥 포인트로 가고 있습니다. 모기지옥 포인트. 나뭇잎에 이제 나무들이 더 많이 자랐네. 아, 나무들이 더 많이 자랐어요. 금세 이렇게, 아, 나무들이 많이 자라서, 잘못하면 넘어질 수 있어요. 조심해. 잘 넘어가. 오늘은 100마리까지는 안 잡고 오늘은 잡으면 이제 갈 겁니다. 너무 더워서. 100마리까지는 아니고 오늘은 좀 잡다가 갈 생각이에요. 100마리는 오늘 못 잡겠고 너무 더워서. 자, 너무 이렇게, 자, 구멍치기식으로 멀리 던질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해도 돼요. 민장대식으로. 어차피 지금 물이 들어가지고 수심이 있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우, 깔따구 역시. 깔따구 역시 이쪽은 깔따구 잘 나와요. 아직도 작네. 아이고, 아직도 깔따구가 작아. 야, 언제쯤 크냐. 8월달에 왔는데도 작으면 어떡하니. 어? 돌 있는 곳에 깔따구 많아서 한번 던져봤어요. 오우, 깔따구 역시 역시 깔따구. 여기 던지면 깔따구입니다. 던지면 깔따구예요. 아, 씨알 많이 커졌네. 야, 한 20 되겠다. 20. 많이 커졌네요. 깔따구가 많이 커졌어요. 와. 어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깔따구가 많이 커졌네. 이 럭맨TV님이 한 거를 그대로 카피한 건데, 이게 그래서 깔따구한테도 뭔가 도움이 돼요. 이게 루어식으로 역할이 되니까. 아, 유리구슬 아닌데 플라스틱 야광구슬 끼더라. 그걸 유심히 관찰하신 분은 알 거예요. 확실히 더 잘 뭅니다. 그냥 던지는 것보다 이 녀석을 끼놓고, 이 녀석을 해놓고 낚시하면 더 잘 물어요.
단점이 이제 잘 걸린다는 거. 돌이 많으니까. 근데 깔따구가 많아요. 돌이 많으니까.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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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깔따구가 막 던지면 물잖아요. 작은 깔따구가 던지면 30초 만에 물어요. 30초 만에 무니까. 아우, 아파라, 아파라. 알았어, 알았어. 보내줄게. 아이고, 보내줄게. 기다려. 아, 조그만한데도 힘이 엄청 좋아요. 오우, 방생. 조그만한데도 힘이 워낙 좋아요. 오우, 깔따구 역시. 깔따구 역시 이쪽은 깔따구 잘 나와요. 아직도 작네. 아이고, 아직도 깔따구가 작아. 야, 언제쯤 크냐. 이쪽이 돌이 많아서 깔따구들이 많아요. 까딱까딱 쳐주잖아요. 바로 입질 와요. 까딱까딱 쳐주면 벌써 옵니다. 저 느낌이 와요. 깔따구 느낌이. 잡았습니다. 깔따구. 쌍거리로. 야, 쌍거리로. 쌍거리 깔따구. 쌍거리 깔따구 잡았어요. 쌍거리 깔따구. 쌍거리 깔따구. 아, 너무 잘 잡힌 것도 재미없어요. 너무 잘 잡힌 것도 재미가 없어. 던지면 무니까. 아, 보세요. 까딱 까딱 던졌죠? 1분도 안 돼서 와요. 보세요. 벌써 잡았어. 벌써 잡았어. 벌써 잡았어. 던지면 잡혀요. 던지면. 던지면. 그래서 깔따구를 자, 던졌습니다. 또 1분 만에 또 잡힐 거야. 1분 만에. 캐스팅하고 또 1분 만에 잡힐 거야. 또 던지면 막 입질이 보이니까. 아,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아, 어우, 작아 이거는. 깔따구가. 어우, 작아. 빨리 보내줘야 되는 거야. 어우, 어우. 이렇게 한 2m 앞에다가 던져놓고 깔짝깔짝 하면 또 깔따구도 물어요. 이제 만조예요. 완전히. 시간이 완전 만조 시간이고. 오, 옵니다. 깔따구. 깔따구. 와, 깔따구. <laughs> 깔따구. 야, 역시. 역시. 아이고, 역시. 어우, 깔따구 방생.